이렇게 해서 계란주지.
그러니까 쌀을 좋은 거 쓰시나 보네. 되게 윤기가.
어? 아까 주방에서 햇반 이만큼 쌓였던데?
박수 안 쳐도 돼?
와, 여기는 광안리입니다. 광안리. 광안리. 형님 와봤어요? 몇 번 와봤어요?
아, 나는 광안리가 문제가 아니고,
도망가지 말고 일로 좀 와요. 뭘 도망가.
와, 광안리 부산 해변을 남자들이 이렇게 칙칙한, 나 이런 그림 너무 싫어.
<laughs> 예.
<laughs> 정말.
칙칙하면 꽁. 야, 이 야경이 좋다. 광안리 야경.
이 겨울에 텐트 치신 분도 있어.
밤낮이 바뀐 사람이면 대충 칠 수 있지. 자, 물회와 잘 어울릴 만한 술을 한 병씩만.
오케이, 오케이. 한 병씩만.
아, 자, 우리 장횟집 있고요.
와, 여기 다 횟집인데? 어, 여기 있다, 세븐일레븐.
세븐일레븐 바로 있네. 세븐일레븐을 찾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모르게 그만. 미안합니다.
아, 추워.
아, 바닷바람이.
누가 부산 안 춥다 그랬어. 야, 편의점이 천국이네.
아, 좋은데? 아, 잠깐만, 이거.
샴페인도 있고.
아,
네.
저희만 찍는 거 괜찮죠?
아, 여기는 술이 다르네. 대선도 있고, 뭐 백종원 씨가 이 광고한 술도 있어?
아, 어? 산사춘 도수 좀 볼게요. 도수가 13%. 시원 먹어보죠? 왔으니까 특이하게.
시원? 그래.
예.
시원.
예.
오케이.
시원.
오케이.
시원은 안 먹어봤으니까 버드와이저와 전 시원을 골라봤습니다. 자, 우리는 술을 두 개 샀어요.
뭐요?
자, 버드와이저와 부산의 자랑 시원 소주를.
이거 서울에서 본 적 있니? 있어요.
오,
아, 진짜? 다 있어요.
이게 있다고요? 이게 좋은데이가?
있어요. 마트에 팔아. 좋은데이. 마트에 팔아. 마트.
아, 좋은데이 깔라만시가? 잘 고르네. 술 못 먹는다면서 집에서 홀짝홀짝 혼자 먹는 거 아니에요? 예?
여기에 여기. 아, 웬 줄돔이 많다 했는데.
뭐야? 야, 여기 대빵 크네.
야,
야, 건물이 5층짜리 하나, 둘, 셋, 넷, 4층짜리네.
하나, 둘, 셋, 넷, 4층짜리 건물이네.
통이네, 건물이 통이야. 자, 가봅니다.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원래 술 이렇게 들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는데, 응, 안 되는데, 이거는 뭐 그냥 우리끼리.
안 되죠? 거봐, 원래 안 되는 거야.
원래 안 되는 거지, 안 되는 거지.
그럼. 우와, 싸싸싸싸싸싸.
저 신발 좀.
예, 신발 정리해 드릴게요.
저, 예. 야, 오호. 예.
네, 주문 받겠습니다.
예. <laughs> 역시, 어휴, 단아하게 또 들어오셨습니다.
네. 네.
사모님, 저희는, 와, 우리 옵니다.
우리 거 왔나 보다. 우와, 생각보다 그냥 한 번에 딱 와버리네.
예.
물이니까 또 금방 또.
자, 요거는 물회고요.
예.
네.
요거는 해조 물회.
아, 해전물에.
아, 해산물회. 아, 해삼 전복물회.
예, 예. 요거는 소스.
야, 소스.
어?
아, 요걸 뿌리는 거구나.
뿌려 먹는 거구나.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매운탕.
오!
이걸 시킨 매운탕을 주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오,
어?
요건 국수.
국수.
아, 이거 원래 나오는 거예요, 매운탕이?
예. 예, 예. 다 나오는 거예요.
오!
방송이라고 이렇게 주시는 게 아니고, 네.
아니, 아니요. 나옵니다.
아.
야, 일단 뭐 비주얼은
이 반찬도 잘 나오지만 기본적으로 국물, 육수를 맛봐야겠죠?
먹어봐야지. 뭐 황칠? 황칠 가지고.
황칠이라고 그랬는데?
아, 본 게 아니지.
오! 뭔가 단맛이 있어요. 단맛이 나는 듯. 깔끔해요. 매콤한데 깔끔한 느낌? 달고 시고? 뭐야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을 못하겠네?
이게 이렇게 먹으면은 맛이 있을 수가 없어. 내가 봤을 때. 왜냐면 너무 시고 막 너무 너무 강하니까.
시큼하고 달고.
근데 씹혀 뭐가 내가 봤을 때는 마늘인 것 같아. 뭐 안 씹혔어?
아, 마늘?
그만큼 먹으니까.
아니, 뭐 씹혔어요.
그러니까 마늘 같은 뭐가 이렇게 씹히고, 일단 얘는 여기에 이제 부어서, 그치.
부어볼까요?
얘가 이제 회랑 어울릴 때의 맛을 봐야지 얘만의 맛을 보는 건 아예 의미가 없지. 야, 이게 일단 이게 쉽게 얘기해서 가장 베이직한 거, 그러니까 가장 기본 물회, 그치?
기본 물회고 여기는 전복하고 해삼이 들어간 거예요.
전복, 해삼, 그래, 여기 해삼 있잖아, 해삼.
해삼. 해삼 추가된 거죠.
해삼하고 전복이 그냥 쫙 썰려서, 이게 얼마였지? 아, 일단 이제 우리는 이제 맛을 봐야 되니까.
자,
근데 난 저걸 먹을 것 같아.
이거? 그렇죠. 다양하게 5,000원 내놓고 바다에 홍삼인 해삼도 먹고
그치. 그러니까.
전복을 또 제가 며칠 전에 선물 받아고 집에 3일째 전복을 먹고 있는데 또 전복을 먹네 집에서. 드셔보세요 형님 먼저. 이런 거 그냥. 자,
배네.
이게 배예요? 아 진짜?
배네.
배야.
배네. 배야. 그래야 간이 잘 배니까.
야채가 많아요, 물회는.
그죠?
잡다한 야채들.
그죠? 여기도 보면 오이도 많고, 배.
그러니까 다른 물회는 색깔을 맞추려고 당근도 들어가 있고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 이거 양배추고, 그지? 양배추하고 양배추, 오이, 배.
맞아요, 맞아요. 진짜 간략하게 들어온 것 같은데요?
딱 요렇게만 들어가서 그 김하고, 그리고 처음에 이제 토핑이 마늘이 이제 기본적으로 좀 돼 있고, 그리고 거기에 소스에.
아, 그 소스에?
그래서 이게 뭔가 되게 되게 깔끔하고 감칠맛 나는, 그러니까 잡스러운 맛들이 막 이렇게 나는 물회가 아니고, 그냥 딱 깔끔하게 여기서 이 소스에서 얘기하고 싶은 그 맛을 그냥 이 배하고 오이하고 요 양배추에 그냥 담아서 먹을 수 있게, 그리고 거기에 이제 본인이 좋아하는 회, 여기 하이라이트 있는 회를 같이 해서 먹는, 딱 그런 느낌.
맞아, 맞아. 본연의. 딱, 진짜 표현하고 싶은 맛만 딱 내줬다. 역시나 똑같아요. 맞아요. 이 해삼, 전복, 이 회, 이 맛은 기본적으로 바다의 기본 맛이에요.
그치.
기본 맛이지만 이 회는 거둘 뿐이에요. 소스가 얘네들을 승화시켜주는 거죠.
그치. 그치. 그렇지. 근데 15,000원짜리 물회를 이런 식으로 이거는 되게 내가 봤을 때 가성비가 좋은데? 광안리에서 물회가 꽤 비싸게 받지 않나?
물에 한 10,000원.
물회가 아니야. 물회가 대짜 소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 3만 원, 25,000원, 3만 원, 35,000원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떠서 먹는 식의 물회가 많거든. 이렇게 1인분씩 이렇게 안 나오고 속초는 그렇거든. 근데 여기는 그냥 15,000원, 2만 원에 딱 한 그릇씩 자기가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나오니까. 아, 나 거기서도 먹어봤다. 선녀바위 물회. 거기 되게 유명하잖아.
어디 여기에?
그 을왕리.
을왕리
거기 줄 서서 먹는데. 근데 진짜 물회는 요거 맛이거든. 이게 맛있어야 되거든.
국수. 자, 강 대표님의 평가 시간이 있겠습니다.
우리가 맛있다고 얘기하는 물회들 있잖아. 뭐 을왕리 물회나 속초 물회나 딱 먹었을 때 굉장히 자극적이야.
아,
딱 먹고 막 매콤하고 새콤하고, 매콤은 모르겠지만 맛이 새콤하고 이렇게 훅 들어오는 맛이 있는 그 맛인데 얘는 그게 거의 없어.
네. 새콤한 거 맞아요. 새콤한 거.
근데 되게 감칠맛이 나.
아, 여기
이게 그 이렇게
국물과 면발이 만났을 때
내가 봤을 때 뭐 참기름 같은 게 좀 들어갔어.
소면 들어갔어요. 여기 들어갔어요.
참기름이고 들기름이지.
예, 참기름 있어요.
하여튼 그게 마지막에 싹 싹 감싸주는 맛이
느낌 딱 와요.
야, 나도 먹고 싶네. 자.
면도 잘 삶았고, 뭐 물회집에서 면이야 기본적으로 잘 삶겠지.
아, 근데 맛있네.
소맥 먹는다고?
네, 저는 소맥.
소맥? 물회는 소맥이다.
물회 소맥.
자, 그러면 평상시에 소맥을 어떻게 먹는지 빠밤. 우리 이재형의 소맥 타는 법.
아,
소주를.
요즘 따라줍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자, 따라주고.
뭐야 이거?
이렇게 해서 계란주지. 잘 깼어요.
양 그런 거는 필요 없고.
그렇죠. 아, 그냥 비주얼이야.
뭐 누구는 뭐 이렇게 요즘 이렇게 해갖고 아 그런 거 안 하고.
계란. 아유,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냥 계란 까듯이 뚝뚝. 그 목소리가 얼마나 고와지는데요. 자, 좋잖아요. 버드와이저. 난리 나죠? 야, 이거 보통 것도 큰 거예요. 이게 500cc 넘는 겁니다.
그러네.
여기서 자, 보통 사람들 여기까지만 하는 사람이 많아요. 프레시에서 요 빨간 데까지만 하는 사람이 많은데 제가 지금 계란주를 넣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넣어주면서 카스크선 아직 안 됐죠?
아닌데? <laughs>
이쪽 부분은 안 보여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어.
요 선. 요 선에 맞추죠.
요선이라, 아, C에.
예. 예, C에 맞춰. 그리고 소주도 아까 말을 안 했지만 좀 더 많이 넣었어요.
아.
예, 그렇게 해서 맥주를 타는 거고. 이거는 섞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잘 섞여주죠. 그래서 좋아요. 어제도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 500cc 했다가 다 흘렀어요. 되게 부드러워져요. 이 섞임은 되게 부드러워요. 이 계란 흰자 뭐야? 단백질이잖아요. 단백질 맛이 나요. <laughs> 자, 형은, 자, 형이 가지고,
나는 생전 처음 본 깔라만시.
아, 깔라만시?
깔라만시는 좀 슬프다.
소맥 단백질 좀 먹어봅니다. 약간 은행나무 은행잎 냄새.
아, 향은 깔라만시 냄새가
아, 거품 생겼나요? 입술에?
아, 네네. 신라횟집에 있어요.
와, 내 거부터. 존나 맛있다.
진짜로?
예, 먹어보세요. 드셔보세요, 형님.
아니,
진짜 구수해요. 구수해, 구수해. 내가 잘 섞었어, 그리고.
이거 먹어봐. 얘는 야, 이거 술 맛이 안 나네.
난 내 거 왜 이렇게 달지? 술이?
시원이라 그런가?
엔딩 그걸로 해요. 더 벙커, 더 벙커.
맛있다. 근데 맛있는데 여자들이 좋아할 맛이다.
그치?
네.
옛날 레몬 소주 같기도 하고.
레몬 소주 같기도 하고. 근데 되게 거부감이 없어요.
그치?
일단 거부감이 없어.
응, 그치. 아, 이거 괜찮네. 이거 죽는지 모르고 먹겠네, 이거 깔라만시.
이거는 12도, 12.5도니까 편안하게 먹겠네.
12.5도.
이제 여자들이라든가 술 좀 약하신 분들은 이런 깔라만시 딱 먹고.
그러니까. 12.5도야, 알코올이. 살짝 이렇게 따뜻한 밥을 넣어서 먹어야 정석이거든, 물회.
어때요?
그러니까 쌀을 좋은 거 쓰시나 보네. 되게 윤기가.
아까 주방에서 햇반 이만큼 쌓였던데? 오뚜기 거?
아, 그래?
예.
아, 그래? 오뚜기 걸로?
예. 장난, 장난, 장난.
응.